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시작. 셋, 넷. 돌아와야죠. 셋, 넷. 하나, 둘. 돌아오시고. 자, 넘어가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가셔서 허리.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또 한 번. 하나, 둘, 셋, 넷. 조금만 움직이세요. 자, 돌려주시고. 네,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네, 저는 노인복지관에서 생활댄스를 지도하고 있는 강사 백영란입니다. 자, 제 옆에 계신 분은 오늘 저와 같이 여성 파트를 해주실 지영채 여사님 되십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세 번째 동작이랑 네 번째 동작을 같이 배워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둘, 시작! 왼발 뒤로 지그재그. 다시 한번 나가면서 하나, 둘. 자, 브루스에서 저희가 로타리 지그재그를 했었어요. 자, 지르박에서는 처음 배우는 동작인데요. 로타리 지그재그. 브루스에서는 8카운트였고 여기서는 6카운트이기 때문에 박자 따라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데다 보폭이 너무 커버리면 남자랑 여자랑 모양이 안 이쁘게 나와요. 그래서 남자 여자의 파트너십이 굉장히 중요한데, 보폭을 여기선 중요한 거는 보폭을 짧게, 조그맣게. 남자는 바깥선에서 여자는 안쪽에서 리드를 잘 따라오고, 자, 브루스에서 로타리 지그재그는 홀드 상태였어요. 여기서는 같은 방향. 자, 굉장히 여기 따라하기 힘든 동작이고 박자 맞추기가 힘들어요. 여기는 어깨걸이로 들어가서 로타리 지그재그로 연결하는 동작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어깨걸이도 옆으로. 손은 오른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자가 여기 있어요. 어깨를 잡는 것도 아니고 팔꿈치를 잡는 것도 아니고 한 요 정도에서 남자가 여자를 리드를 해주셔야 되고, 자, 이 왼발이 찍은 상태죠. 이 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방향을 확 틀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요게 카운트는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로타리 셋, 넷, 다섯, 여섯. 반바퀴 왔어요. 다시 또 반바퀴 틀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로타리 지그재그가 카운트는 원래 지르박이 6카운트잖아요. 그걸 8카운트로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발이 빨라야 돼요. 조금이라도 늦으면 이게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 설명이 이제 지그재그가 들어갈 건데요. 지그재그도 브루스에서는 라운드 지그재그가 있고 일자로 가는 지그재그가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카운트가 또 브루스 카운트랑 달라서 빨라요. 지그재그를 반 바퀴만 가볼게요. 자, 카운트는 셋부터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반 바퀴 오시면 되고 다시 또 셋, 카운트가 셋부터 시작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그재그를 반 바퀴 반 바퀴에서 한 바퀴 왔죠. 그 다음에 남자는 여자를 돌려주면서 따라가시면 되겠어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오시면 돼요. 자, 여자도 마찬가지로 어깨걸이로 들어갈 건데요. 어깨걸이 들어갈 때 미리 틀어버리면 안 되시고 6카운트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을 정면을 보시고 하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부터 미리 틀면 안 돼요. 봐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 붙이세요. 붙이신 다음에 남자는 앞으로 나가지만 여자는 뒤로 나가야 돼요. 여자가 브루스에서는 오른발부터 한 다음에 오른발이 뒤로 갔었어요. 자, 여기서는 남자랑 여자랑 나란히 서줘야 되기 때문에 여자가 발을 뒤로 빼서 여자랑 남자랑 발을 맞춰주기 위한 동작이에요. 이 동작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동작에서 많이 무너지세요. 자, 여자 다시 연결을 한번 해보면 여기서 시작. 어깨걸이로 시작을 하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자, 왼발이 하나, 둘.
그런 다음에 오른발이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왼발을 남자랑 똑같이 맞추셔서 셋, 넷, 반바퀴, 다섯, 여섯. 또 반바퀴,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돼요. 남자랑 여자랑 발이 똑같아지는 동작이 요거예요. 그 다음에 지그재그를, 자, 너무 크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폭을 너무 크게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왼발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바퀴 왔죠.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정확하게 반바퀴, 반바퀴가 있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여자는 나가면서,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셋부터 돌면 안 돼요. 셋에는 전진을 하시고 넷에 회전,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돼요. 자, 요 동작도 브루스에 있는 동작을 지르박에 넣다 보니까 혼란이 많이 와요. 요 동작을 한번 파트너랑 보여드릴게요. 자, 어깨걸이에서 시작이에요. 지금 뭐 하고 왔냐면 허리 안기, 남자 돌고 여자 돌고 왔기 때문에 어지러운 상태죠. 그럼 빨리 남자가 오른손을 잡아서 들어가야 되고 여자는 전진만 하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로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지그재그 다섯, 여덟, 아홉. 한 번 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돼요. 그래서 남자가, 자, 여기서 주의사항. 남자가 여자를 잡고 있을 때 여기를 잡아도 안 되고 여기를 잡아도 안 되고 여기를 또 꽉 누르시고 막 여자를 억지로 하시면 안 돼요. 살짝 잡으셔서 여자를 조금씩만 리드를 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 있어도 안 돼요. 살짝 비켜서서. 그래서 이제 뭐 차선 변경을 차선이라고 생각하면 여자가 1차선이라면 남자는 3차선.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좀 빠르죠. 그래서 남자가 이쪽으로 와 있을 때 이렇게 와 있고 이쪽으로 와 있을 때도 이렇게 와 있어야 돼요. 둘, 시작. 자, 왼발 뒤로 셋, 넷, 셋, 넷, 지그재그, 또 셋, 넷. 자, 나가면서, 자, 오늘 네 번째 동작을 한번 배워보실게요. 요게 굉장히 어수선한 동작이고 남자가 약간 풍차 돌리는 동작이 나와요. 그래서 일단 세 번째 동작으로 이어서 여성을 2회전 돌려주신 다음에, 자, 좌회전부터 시작을 하실 거예요. 여자 좌회전, 남자는 자리 바꾸고, 자, 여기 와서 두 손으로 여자를 당겨 주실 거예요. 자, 하나, 둘 당겨 주시고 안아주시면 여자는 그대로 나가주셔서 풀어주시고, 다시 손 잡아서 당겨주시고, 하나, 둘, 여자는 2회전을 돌려주신 다음에 자, 여자는 또 좌회전을 가세요. 그 다음에 남자가 풍차를 돌릴 건데 하나, 둘 이렇게 돌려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여자는 다시 한 손으로 2회전을 시켜주시고 여기서 끝나면 돼요. 자, 이 동작이 풍차 돌리기예요, 거의. 그래서 남자가 바깥쪽으로 돌려요. 그러니까 이 동작을 배워보신 다음에 나중에 또 여기서 이어지는 동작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요 정도의 기본은 먼저 익혀두시고, 자, 제가 여자 동작은 따로 안 하고 같이 한번 해드릴게요. 요게 혼자 여자 하기에는 좀 그래서, 자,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남자가 자리 바꾸기 하신 다음에 여자 좌회전이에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손 잡고, 자, 이렇게 당겨 주신 다음에 그대로 오른손은 남자가 놓으시고 하나, 둘, 다시 와서, 자, 그 다음에는 손을 바꿔서 돌려주신 다음에 여자 좌회전 시켜주셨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바깥쪽으로 돌려요. 그런 다음 여자를 2회전 시켜주시면 돼요. 다시 한 번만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시작. 자리 바꾸셔서 오른손끼리, 자, 두 손으로 여자를 당겨주신 다음에, 자, 남자가 오른손을 놔주시면 여자가 그대로 나가주시면 되고, 다시 와서, 자, 요번엔 남자가 왼손을 놔주시고 2회전을 시켜주신 다음 다시 잡았죠? 자, 여기서 풍차를 돌리고 바깥쪽으로 돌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자는 오른손끼리 이렇게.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왼발 뒤로 셋. 자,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요. 셋, 넷, 다섯, 여섯. 네 번째, 셋, 넷. 두 손 잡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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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쪽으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둘, 시작. 왼발 뒤로 지그재그. 다시 한번 나가면서 하나, 둘. 남자, 여자 카운트에 맞춰서 일단 제가 1번부터 4번까지 해드릴게요. 자, 여자 카운트가 아니라 일단 남자 카운트니까 모든 춤은 남자의 카운트에 맞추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시작. 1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돌아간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손 놓고요. 여자 왼손이 돼요. 삼각 스텝 두 번, 셋, 넷, 다섯, 여섯. 자, 하나, 둘, 오른쪽으로 반바퀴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왼손으로 남자가 바꿔주시고 같이 가신 다음에 자, 오른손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허리 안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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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셋, 넷. 자, 돌려주시고. 자, 어깨. 셋, 넷, 왼발 뒤로. 셋, 자, 하나, 둘, 셋, 아이고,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요. 셋, 넷, 다섯, 여섯, 네 번째, 셋, 넷, 두 손 잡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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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깥쪽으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시작. 셋, 넷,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어깨, 왼발 뒤로. 하나, 다섯, 여섯, 셋, 넷. 지그재그. 셋, 넷. 자, 오늘 수업의 음악이 인생 사랑 찾아 인생 찾아였고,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제 일소 일소 일로 일로에 맞춰서 했었는데요. 이 동작을 지금 1부, 2부로 나눴었어요. 자, 오늘은 합쳐서 제가 남자라는 이유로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시작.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허리 걸고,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당신 앞에 멍하니 섰네. 언제 한번
나란히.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라니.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아까 한 거 반대로. 허리.
저마다 저는 듯 사랑을 하면서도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셋, 넷.
쓰라린 숨기고
어깨, 왼발 뒤로, 셋, 넷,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셋, 넷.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내 앞에 미소를 짓네요.
나가면서, 자, 두 손.
언제 한번 그런 날.